예, 안녕하세요. 한퉁입니다. 빌드를 올렸으면 책임을 져야죠. 예. 최근에 제 거래소를 보는데요. 이제 제가 제 퉁퉁볼 공략에 지속시간 달린 엘더 신발을 신게 돼 있잖아요. 근데 물건이 별로 없고 좀 좋아 보이는 건 좀 지나치게 비싼 것도 있고 해가지고 가난하신 유배자분들을 위해서 대체재들을 좀 고민해봤습니다. 예, 물건이 너무 없더라고요. 자, 엘더 신발은 왜 쓰는 거야? 착각하시기도 하는데요. 이 공략에 있는 엘더 신발 있잖아. 거기에 붙어있는 장착된 gem의 15레벨 지속시간 증가 보조 효과 적용은요, 그 짜투리에 불과해요. 요번 버전에선 저거 활용하지도 않습니다. 핵심은 같이 붙어있는 그 같은 줄에 같은 한 줄에 한 줄짜리 옵션이야. 두 개가 한 줄짜리, 그죠? 두 개가 한 줄이야. 두 줄이. 스킬 효과 지속시간 10에서 15% 증가거든요. 10이든 15든 간의 성능 차이는, 그러니까 뭐, 아니, 상관없어. 10%를 채워서 100%를 딱 맞추는 게 중요하거든요. 패시브 노드에서 45 더하기 45, 90%, 그 다음에 신발에서 10%에서 100을 딱 채워주면은 되는 거예요. 10이든 15든 뭐 divine 바르고 막 그러니까 신성 바르고 그러실 필요는 없어요. 지나가는 길 얘기하는 거고요. 근데 저거 달린 신발, 엘더 신발이 거래소에 매물이 너무 없어요. 예. 비싸. 오지게 비싸. 좀 쓸만한 건 오지게 비싸. 그렇기 때문에 제가 대체재를 고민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로 벨트 타락 속성이 있어요. 이게 뭔 소리야? 벨트에, 그러니까 벨트든 뭐든 아이템을 타락시키면요, 확률적으로 고정 속성이 바뀌거든요. 예를 들어서 가죽 허리띠는 체력 30, 25에 40이지만 타락시키면 그게 바뀌는 거야. 근데 타락 속성 중에서 랜덤으로 뜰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고 뭐 아예 아이템이 망가질 수도 있는데, 고정 속성으로 스킬 효과 지속시간 4% 몇 퍼센트 증가가 붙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멀쩡한 벨트를 타락시키라 그 얘기가 아니고, 거래소에 저 빨간색 글씨 스킬 효과 지속시간 검색하다 보면은 뜨거든요. 근데 그걸 그냥 사는 게 아니라 밑에 보면 고정 써 있고 겨자색으로 고정 써 있고 옆에 그 저 워딩이 써 있는 게 있어요. 그거를 검색해 보시면요, 쓸만한 벨트를 되게 싸게 살 수 있어요. 왜 근데 공략엔 안 넣었냐? 왜냐면 결국에는 엘더 신발 신고 그 벨트 사는 게 좋으니까. 다른 벨트 쓰는 게 좋으니까. 특히나 이번에 제가 올린 그 비리디의 장막 뚜껑 있잖아. 그 되게 지금 점점 저렴해지고 있거든. 공급이 너무 많아서. 그거 세팅 쓰려면 겁쟁이 유물 벨트를 쓰는 게 좋잖아. 걔는 좀 비싸지만. 근데 그거를 못 쓰니까 미봉책이죠. 네, 미봉책인데 가난한 분들을 위해서. 하여튼 저렇게 검색해서 타락된 벨트를 구매해서 쓰시면 되겠다. 그게 이제 다 임시방편이야. 1, 2, 3번이 다 내가 볼 때는. 첫 번째가 되고, 두 번째는 성유입니다. 성유. 성유는요, 원래 철목을 쓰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철목을 포기해야 되는 거죠. 철목을 포기하는 대신에 뭐를 쓰면 되냐.
미리 띄워놨어야 되는데, 저기 섀도우 앞마당에 엔트로피라는 성유가 있어요. 엔트로피 성유가 적갈색, 호박색, 진홍색이거든요. 요거를 쓰게 되면은 스킬 효과 지속시간 10%를 챙길 수가 있습니다. 대신 철목을 못 쓰니까 토템이 잘 깨지겠죠. 그러니까 어디까지나 이것도 임시방편. 이게 지속시간 100을 채우고 못 채우고 차이가 80딜, 아니 100딜이랑 120딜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속시간 100이 되는 순간 맥시멈 딜이 20%가 늘어난다. 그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엔트로피를 쓰는 방법도 있고, 다행히 성유가 그렇게 비싼 성유들은 아니죠. 네. 목걸이 성유 얘기하는 겁니다. 뭐 다른 데서 반지 성유도 같은 것도 있으니까. 하여튼 그리고 세 번째는요, 폭풍점사 대체 퀄리티 중에 기묘한이 있어요. 저는 상위 한스라고 했는데, 하여튼 기묘한을 쓰게 되면은 스킬 효과 지속시간 100%, 아니 10%가 증가가 돼요. 20 퀄리티 채웠을 때. 근데 이건 이제 단점이 기본 폭풍 점사에는 효과 범위 20%가 맥시멈 붙을 수 있고, 상위한 폭풍 점사는 40%까지 되는데, 근데 얘는 그 효과 범위 증가를 아예 날려버리는 거니까 좀 매핑이라던가 보스딜 특히 매핑 성능이 조금 저하될 수가 있어. 가끔 대체 퀄리티를 쓰는 방법이 있다. 이 세 가지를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 엘더 신발 너무 구하기 힘들어요 라는 얘기를 제가 몇 번 들었거든요. 그래갖고 이제 급하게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어요. 여튼 밑에 써있죠. 가급적이면 엘더 신발을 신는 게 바람직하다 라는 결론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대체재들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고요. 여튼 뭐 또 변경사항 있으면은 추가 영상이나 뭐 고정 댓글이나 그런 걸로 또 내용을 추가하도록 할게요. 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요, 방송에 오셔서 물어보셔도 됩니다. 매일 밤 8시, 9시 정도에 트위치에서 방송을 하고 있죠. 하여튼 그러면은 감사합니다. 안녕.